그러면 지금 좀 짧으신데 그럼 길이는 좀 냅둘까요?
네.
아니면 아, 네.
냅둬주세요. 음.
그리고 모양은 그냥 지금대로 라운드로 할게요.
네.
네. 그요, 꼭 멀리, 네, 맞아요.
그죠, 안 가세요.
그 인스타 거기 릴스 같은 데에서 그 여의도
직접 보다니. 네일을 잘 안 해가지고 네, 하면 하면 꼭 바크붐 가서 해야지 하고 약간 마음의 준비 계속 하고 있었는데 딱 기회가 돼가지고 왔거든요.
아, 네. 아, 진짜요? 아, 네.
진짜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오마카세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, 손으로.
네, 요즘 네, 많이 하세요.
근데 딱히 뭔가 마음에 끌리는 데가 없었는데
근데 제 아트를 거의 마음에 드시, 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톱이, 근데 요런 좀, 요런 파, 아, 요런 파츠들은 조금 커가지고 일단 대봐야 되는데, 뭐 요런 것들이나 뭐 요런 것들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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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
이런 것들은 제가 손으로 이렇게 쪼물질 같은 걸로 만들어서 하는 거라 크기 조정이 좀 돼요.
음, 아,
네. 그 파츠에 붙이죠?
음, 그러네요.
<laughs> 네.
근데 이거 키키상하고 우와, 이거 무조건 해야 돼.
네, 네네네. 엄지 같은 데는 그래도 <laughs> 옷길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?
네.
아, 진짜 아니 여기 상동에 사시는 분들은 은근히 안 오시고 인천 뭐 여기 삼산 뭐, 뭐 근처 인천 막 그쪽에서 오시고 옥길에서도 저번에 오셨거든요.
아, 음.
그래서 예, 여기까지? <laughs> 이렇게 이쪽 손으로 여기 이렇게 떼보셔도 돼요. 어, 떼서 조합하셔도 돼요.
네. 약간 꽃을, 꽃 컨셉으로 이렇게 떼져요?
<laughs> 네, 이제 봄이니까. 네네네네, 하나씩 떼줘요.
어.
네. 그냥 넣어가지고 제가 만드는 거예요.
손 이렇게 붙인 줄 알았어. 저 이거 그냥 사, 이렇게 사셔서 붙인 건 줄 알았어요.
귀엽죠, 너무. 근데 거기 안에 틀이 있어서 거기다 그냥 부으면 굳어가지고 귀엽죠, 그거.
대박, 네. 너무 귀여워요.
그죠?
너, 나 알아? 말고 그 죽었다는 형사들 우리 엄마 아빠예요?
네가 기억하고 싶지 않아서 닫은 거야.
무슨 문제라도 있어?
소문이 소문이 한 게 아니었어. 그놈이야.
엄마는 꼬맹이구나.
이쪽으로요? 네, 네, 이쪽에 엄지, 중지.
엄지, 중지.
네, 요거는 여기요.
이렇게 가서 얘가 어디에 담는 게 나을까요? 크기가
손에 담그라고. 형 미친 거야?
음, 중지?
진짜 죽여?
네.
네.
이렇게 두 개 할게요.
네, 중지랑 약지.
네.
네. 네, 잠시만요. 꽃을 한번요. 네.
하면은 구만 원에 십만 원권을 이렇게 하는 건가요? 십 퍼센트 할인인 게?
아, 아니, 아니, 아니요. 그게 아니고, 십만 원권을 끊으시면 매 시술마다 저 십 퍼센트 할인이, 아, 네, 할인이 들어가는 거예요.
우와. 그럼 우선 그 정도로 깔끔하게 말고 다른 만점도 거기만 그냥
그래서 만약에 네일을 이제 주기적으로 매일, 아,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오히려 더 저게 이득이고, 음,
이 새끼들 깜빡이지? 해치는 건 저 전문가.
약간 또 하시면?
같은데? 그래서 만약에 볼 거면 진짜 이번 주 주말 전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뭔가 다 이제 벌써 벚꽃 그게 초록색으로 바뀌고 있던데? 이파리는? 아, 저는 나중에 진짜 경주 꼭 가보고 싶어요, 벚꽃 보러. 경주 진짜 예쁘던데요? 학교도 예쁘고 완전 그냥 벚꽃 있는지 너무 예쁘고.
네, 꽃 보려고 박물관에 갔는데 어, 맞아, 맞아.
네, 벚꽃이 안 핀 거예요.
요즘, 이번에 막, 안 핀 게 되게 많아가지고, 무슨 이번에 그 속초도, 속, 저기 뭐냐, 속초도 이번에 그 처음으로 벚꽃 이제 개, 개화한다고 해가지고 그 축제 열, 열었는데, 안 핀 거예요.
늦게 펴가지고. 네, 네. 어,
그래가지고 안 펴가지고, 그 다음 주로 밀었는데, 또 안 핀 거예요. 또 안 핀 거예요. 그래서, 어, 이번, 이번, 내려가지고 못 보셨다고.
요즘에 그
원래 이거 누가 돈으로 생각한 거야, 이 새끼야.
한국 사람 많았어요. 진짜 많지 않아요? 저는 갈 때마다 한국 사람 엄청 많아갖고 가는 곳마다. 맞아요. 왜냐면 저희가 이게 검색해서 가면 한국 사람들이 가는 곳만 가게 되잖아요. 아, 저는 그 한국 그 콩카페 있잖아요. 그게 한국에 없을 때 갔어요. 지금은 배워가지고.
진짜요? 근데 기타 그거 되게 어렵던데? 그 코드나 이런 것들이 날씨 풀리면 그게 손톱이 막 하고 싶고 막 그, 그러지 않아요? 막.
맞아요.
왜냐면 너무 귀엽잖아요.
대학.
<laughs> 너무 귀엽죠?
근데 이게 비회원가가 또 다르잖아요.
응.
유천 원, 아트에서는 이천 원 저렴한데 거기서 또 십 퍼센트 할인되는 그런 건가요?
네네. 네, 회원가에서.
회원가에서 십 퍼센트 더? 어, 완전.
응, 이득이죠.
그래서 저는 코로나 하기 전에 미국 그 예약을 다 했잖아요. 비행기랑
또 회원, 그러니까 계속 만약에 뭐 어머, 어머니 뭐, 뭐 여동생 있으시면은 뭐 그렇게 막 해서 다 회원권으로 그냥 하셔서 다 받으시거든요. 지금 이제 날씨도 그러니까.
네.
그래서 그, 많이 하세요.
바뀌었어요.
음. 생각해보셔도 돼요. 왜냐면 저기 그
친구들도 좋지만
귀엽죠? 이게 파츠가 진짜 너무 귀여운 게 많아요. 그리고 키티도 다 다르고 뭐 꽃도 있고. 귀엽죠, 너무?
네.
<laughs> 키티 진짜 귀여워요. 다 좀 있는 거라서 좀 조심하셔야 되긴 해요. 왜냐면 혹시나 손톱이 부러지실, 부러지시기에는 너무 작지만 <laughs> 혹시나 같이 이렇게 메꿔놓으면 같이 손톱이랑 좀 움직이기 때문에 혹시나 좀 아프실 수도 있어요. 어디에 막 걸려서 저, 네. 넣어주세요? 네, 뒤에다 많이. 아이고, 죄송해요.
근데 또 이게 화려한 거 한번 하잖아요. 그럼 이제 무난한 거 눈에 안 들어와요. 근데 약간 되게 화려한 것도 진짜 중독돼요. 왜냐 어쨌든 화려한 거 하면 되게 뭐가 많이 올라가잖아요. 그러다 보면 되게 적응이 돼요, 또. 화려한 거. 그래서 저는 무난하게 하면 되게 질려요. 저, 제 성격에. 특히 막 웜 컬러 이런 거 있잖아요. 색깔이 막 무난한 베이지 이런 거 하면 절대 아니, 왠지 나니까.
괜찮으세요? <laughs> 넣어주세요.
분위기가 너무 좋아. 이가 통째로 흔들리는 느낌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, 그래가지고 앞으로 좀 튀어. 수고하셨어요. 저 앞에서.